클릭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 밈코인 중에서 캣인어독스월드 관련해서 같이 한번 볼 텐데요. 기대감을 한번 크게 불어넣었다가 다시 한번 이 박스권 하단 라인을 깨면서 급락이 나오고 있죠. 아마 많은 분들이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 굉장히 불안해하실 텐데요. 여러분들 원래 이건 코인 시장에서 너무나도 전형적인 패턴이라는 거예요. 세력들은 큰 재료를 앞두고 먼저 개미털기를 진행을 하는데, 그러면 과연 앞으로 일월달 말에 캣인어독스월드 남은 상승 모멘텀 세 가지가 어떤 것들이 있고 이 재료를 바탕으로 overshooting이 나왔을 때는 어디서 탈출해야 되는지 전략까지 저랑 같이 잡아볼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우선은 여러분들 제가 본격적인 분석을 시작하기 전에요. 그동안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저희 채널을 정말 너무나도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제가 보답드리는 의미로 현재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는데요. 아무래도 현재 바닥에서 급등하는 알트코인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이 재료가 확실하고 바닥에 있는 코인들 위주로 추천을 드려서 같이 성과 달성을 해 나가고 있는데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분들처럼 이렇게 저한테 숫자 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매일 오전 아홉 시에 급등 코인을 추천드리고 있고, 코인 잘 모르시는 분들도 그냥 따라만 해도 성과 달성할 수 있게 제가 코인명 그리고 이렇게 아래 가격으로 걸어만 두시라고 매수 신호 가격, 매도 목표 가격, 손절 가격, 추천 이유까지 전부 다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일월 팔일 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이 칠리즈 코인 여러분들께 육십사 원 이하에서 매수하시라고 알려드려서 지금도 삼십 퍼센트 가까운 성과 달성 중이지만 목표가를 더 높게 드렸기 때문에 아직 목표가 안 왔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공개할 수 없는 건데 요것도 여러분들이 차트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지금도 큰 성과 달성 중이구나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아, 스토리코인 우리 대박이었죠. 자, 일월 십일 날 여러분들 이렇게 오후나 밤에 문자 주시면 제가 다음날 오전 아홉 시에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다음날 보내드려요. 스토리코인도 제가 이천구백팔십 원에서 추천드리자마자 바로 삼 거래일 만에 급등이 계속 나와주면서 백이 퍼센트라는 정말 큰 성과 목표 달성에 성공을 했고요. 그리고 또 가장 최근에 드린 우리 엑시 인피니티도 어, 바로 올라와 주면서 현재 성과 달성 중에 있지만 요것도 목표가 제가 좀 더 크게 드렸기 때문에 잘 홀딩해서 극대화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놓치신 분들은 이제 끝났냐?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천이십육 년 일월 달 들어서 코인 시장 호재도 연달아 나와주고 알트 시즌이 다가오고 있죠.
아직 제대로 된 불장 시작도 안 했고요. 이런 코인들 앞으로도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이런 급등 코인 문자 추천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제가 제 번호 하나 남겨놨죠. 공일공 팔일공오 삼이사오 번으로 숫자 칠만 딱 적어서, 이분들처럼 그냥 숫자 칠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뭐 오전에 보내주신 분들께는 그 당일날 보내드릴 거고요. 아니면은 그 다음날, 다음날 오전 아홉 시에 일괄적으로 이렇게 대량 문자 시스템을 이용해서 일괄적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셔야 제가 여러분들 번호를 제 주소록에 다 등록을 해놓고요. 여기 지금 몇백 분이 계셔갖고 제가 한 분 한 분 보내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일괄적으로 주소, 그룹 선택을 딱 해서 매일 오전 아홉 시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처음부터 너무 뭐 큰 비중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비중 작게 해서 일단 처음에 한두 번 따라오시다가 진짜 잘 맞고 저랑 좀 호흡이 맞는다 싶으면 그때부터 여러분들 비중 늘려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앞으로 계속 나올 겁니다. 당연히 제가 우리 구독자 무료 이벤트라고 했는데 뭐 돈 받고 하겠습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해 드리는 거고요. 저는 십 원 한 장 여러분들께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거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저는 이 유튜브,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이벤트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대신에 여러분들이 저한테 숫자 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고 급등 코인 받아서 여러분들 좀 괜찮다 싶으면 다시 한번 그때 저희 채널 찾아와 주셔가지고 제 영상, 제 목소리 기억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는 그걸로 충분합니다. 미리 눌러주셔도 되고 아니면 여러분들 먼저 받아보시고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눌러주셔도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일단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무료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캣인어독스 월드는 밈코인이잖아요. 그래서 밈코인은 사실상 뭐 기술력이라든지 실사용 수요라든지 이런 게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수급에 의해서만 가격이 움직이고요. 수급이 들어와 주려면 뭐 커뮤니티 발표라든지 재단 측 발표가 있어야 되는데, 어, 캣인어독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일월달 말에 재단에서 중대 발표 세 가지를 앞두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게 지금 바닥에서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하락 추세 라인을 깨버리고 상승 추세로 뭔가 갈 것 같은 분위기를 만들잖아요. 자, 그럼 이것을 장기적인 추세 전환이라고 많이들 착각하시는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알트코인, 특히나 밈코인은 절대 장기 투자하면 안 된다 그랬죠. 재료가 나오면서 overshooting 한번 줄 때 우리가 일단은 탈출해야 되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해야 돼요. 안 그러면 여기서 또 몇 달 몇 년을 또 기다려야 될 수도 있고 버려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 캣인어독스월드의 재료가 무엇이냐? 여러분들 제가 요 재단 중대 발표 원본 파일을 좀 가져왔는데 영상에서는 제가 공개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물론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개별적으로 이 모자이크 없는 원본 파일을 전부 다 제공해 드릴 겁니다. 힌트만 좀 드리자면요. 첫 번째는 대규모 소각입니다. 소각, 밈코인에서 가장 강력한 재료가 바로 토큰 소각이고요. 두 번째로는 솔라나 생태계 연동 확대입니다. 엔에프티 마켓이라든지 지갑, 덱스 보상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캣인어독스 전용 아이피와 그리고 엔에프티를 공개할 건데 최근 트렌드입니다. 이러한 자세한 내용들을 다 제가 적어놨고 발표 일정까지 적어놨기 때문에 요거를 보내드린과 동시에 공일공 팔일공오 삼이사오 번으로 캣인어독스월드 할 때 앞글자 두 글자 캣인이라고만 딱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답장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뭐 금전적인 요구나 가입 요구 이런 거 전혀 없이 답장으로 딱 요 탈출 목표가와 재단 발표 내용과 일정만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캣인 남겨주시면 답장으로 딱 한 통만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목표가 확인하시고 제가 알려드린 요 내용은 참고만 하시면 되고, 제가 알려드린 이 목표가에서 반드시 예약 매도를 걸어놔야 돼요. 세력들은 한 방에 올렸다 급격히 내려버리는 일봉으로 봤을 때 윗꼬리단 일봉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걸어놔야 내게 팔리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탈출 먼저 하시고 그 다음 기회를 또 그때 가서 노리면 됩니다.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손실을 최소화한 순간에 여러분들 탈출이 우선이다. 원금을 지켜야 그 다음 기회도 있는 거다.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요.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는 만큼 딱 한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바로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만 꼭 좀 눌러주세요.